2015년인가 14년인가 경에 대만 성지순례를 갔었습니다. 평소에 대만 불교에 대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이야기를 많이 듣고, 그 다음에 또 다녀온 사람들에 대해서도 또 이제 많이 듣고 했습니다. 그래서 대만 성지순례를 가고 싶어서 늘 생각하다가 2015년 <clears throat> 무렵에 우리 가야산회라고 있는데 가야산회 스님들하고 성지순례를 갔었습니다. 그래 가서 이제 대만에는 이제 4대 사찰이 유명한데 법고산사가 있고, 그 다음에 자재공덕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불광산사라고 유명한 그 성운 스님이 세계적으로 포교를 제일 왕성하게 한 그런 그 불광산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대선사라고 현대적인 건물로 37층, 37조도품에 근거해서 37층 건물을 세운 그런 그 아주 유각 스님이라고 하는 스님이 그렇게 차린 그 회상이 있고, 이렇게 해서 그거를 이제 4대 사찰, 대만의 4대 사찰이라고 이렇게 불리고, 또 대만 성지순례를 갔다 하면 의뢰 그 4대 사찰을 다 돌고 거기에 어떤 정신과 사상과 그리고 그들의 원력, 이러한 것들을 이제 배워오는 것이 이제 대만 성지순례의 주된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렇게 4대 사찰을 중심으로 프로그램을 그렇게 이제 짜서 갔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사찰보다도 제일 제가 이제 감동한 곳은 이제 자재공덕회하고 법고산사하고 두 사찰이었는데, 특히 이제 법고산사에 가가지고 성엄스님이라고 하는 큰 스님께서 이룩한 그런 그 승려들 교육 도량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꼭 이제 가보고 싶어서 이제 들려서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을 이제 알아보고, 또 눈으로 볼 것은 보고 귀로 들을 것은 듣고 그렇게 했는데, 그 사찰에서 이제 올 때 책을 한 권 선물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그 책이 무슨 책인가 하면은 백팔자재어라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 책입니다. 그런데 그 성엄 스님, 그 도량을 이룩한 성엄 스님께서 평생 공부하고 평생 수행한 수행의 살이라, 수행의 결과로서 백팔자재가 탄생되었다. 저는 이제 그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받아가지고 버스를 타고 이제 내려오다가 얼마 안 내려와 가지고 38번째 성공의 삼박자라고 하는 그런 그 구절을 봤습니다. 뭐 성공의 삼박자, 그 첫째 아주 그 제목이 마음에 들어서 유심히 읽었습니다. 사람은 다 태어나서 세상을 살면서 다 성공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과연 성공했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로 많은데 과연 무엇이 성공한 인생인가, 이러한 것을 새삼스럽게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내용인즉슨 성공의 삼박자, 그것은 다름 아니라 인연에 순응하고, 그 다음에 또 인연을 파악하고, 그리고 또 인연을 창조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뭐 어떻게 살든 전부 자기가 맺은 인연을 따라서 살아왔고 또 현재 살고 인연에 따라서 우리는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책에서 소개한 그런 그 성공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뭐 회사를 얼마나 일으켜 가지고 돈을 얼마나 벌었다, 아니면 그 명예를 얼마나 참 열심히 구해 가지고 얼마나 높은 지위에 올랐다, 뭐 이런 것을 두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 모든 것들도 다 자기 자신이 처한 인연에 순응할 줄 알았는가, 또한 자기의 인연이 얼마만치인가를 파악했는가, 제대로 파악했는가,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자기에게 부족한 인연들을 얼마나 창조했는가. 그래서 인연에 순응하고 인연을 파악하고 자기 인연을 잘 파악하고 또 자기가 부족하다고 하는 문제들은 그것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인연을 창조해 가는 것. 창조해 간다고 해서 덮어놓고 욕심만 부릴 것이 아니고 자신이 지은 그 인연이 얼마만치나 되는가를 파악할 줄 알아야 되고 그 자기가 지은 인연을 잘 순응할 줄 알아야 되는 것. 그러면서 세상을 산다면 절대 무리 없이 살 수 있고 또 자기가 생각했던 대로 안 되든 되든 간에 그것은 모든 것이 다 순리로 생각할 줄 아는 그런 그 입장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삶을 살기 때문에, 그러한 삶을 사는 사람은 그 사람은 이미 성공한 사람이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실 세상에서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또 세상의 지위가 어떻든 뭐 재산 상황이 어느 정도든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간에 자기가 처한 그 상황을 성공의 삼박자, 인연에 순응하고 인연을 파악하고 인연을 창조하는 문제, 그것을 잘 따를 줄 알고 거기에 만족한다면 그 사람은 인연을 제대로 이해하는 삶이 되는 것이고, 또 그 사람은 인연을 제대로 이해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성공한 인생이다라고 할 수 있다고 하는 이 이야기를 내가 그 책에서 읽고는, 그건 뭐 부연해서 설명하기로 하면 끝도 없이 부연이 가능한 내용인데, 그래서 무릎을 탁 치면서 야, 이 스님은 참 정말 진리를 아는 분이고 불법을 제대로 아는 분이고 세상 사람들을 제대로 가르치는 그런 그 소문대로 그러한 훌륭한 인품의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거기서 더욱 절실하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책을 가지고 오자마자 이것을 이제 어떻게 하더라도 많이 보급 좀 하고 싶어 가지고 뒤에 보니까 이것을 이제 보급해도 좋다. 그러나 이제 그것을 절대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보급하도록 하라라고 그렇게 돼 있어 가지고 그것을 지금까지 사실은 10만 권이 넘는 숫자를 찍어 가지고 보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인기가 좋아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가져갑니다. 그래서 나는 그 책이 떨어지지 않도록 매번 찍을 때마다 5,000권씩 찍어 가지고 스님들이나 신도들이 마음껏 뭐 한 트럭이라도 좋으니까 싣고 가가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많이 널리 이제 보급을 해서 세상 사람들이 이러한 이치를 뭐 비단 인연의 문제뿐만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데 주옥 같은 그런 그 가르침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을 많이 이제 전파를 해서 세상을 맑고 향기롭게 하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자 저는 정말 힘을 다해서 보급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끊임없이 찍어서 쌓아놓고 스님들이 가져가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소참 법문을 하는데 물론 화엄경을 중심으로 이야기하겠지만은 또 이제 성현법사의 그 주옥 같은 인생의 결정체, 그리고 평생 수행의 살이라고 내가 말하는 이 백팔자재를 중심으로 그렇게 말씀드릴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